안녕하세요. 션리 부동산입니다. 웨스트 밴쿠버 지역에 들어가는 신규 분양 고급 콘도 Hawksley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Hawksley를 개발하는 developer는 대형 건설사인 BD 리빙과 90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는 브리티시 퍼시픽 프로퍼티스가 공동으로 개발합니다. Residential 콘도 두 동과 3층 규모의 amenity 빌딩으로 구성됩니다. 두 건물 다 콘크리트 구조로 하고 있고 웨스트 타워는 11층 규모이고 이스트 타워는 8층 규모를 하고 있습니다. 웨스트 밴쿠버에 위치한 Hawksley는 밴쿠버 다운타운에서 16분 거리에 위치합니다. Hawksley의 자세한 위치는 사이프러스 보우 로드와 업랜드 웨이 코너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Hawksley 인근의 주변에 유명 사립학교와 public school들이 위치하고 있어서 아이들의 교육 환경에도 상당히 좋습니다. 반경 5km 지점 이내에 elementary school부터 secondary school, 사립학교들이 위치합니다. 겨울에는 스키와 snowboarding, 하이킹까지 즐길 수 있는 사이프러스 프로빈셜 파크가 인근에 위치하고 있고 주변의 편의시설로는 로열 파크 몰과 홀푸드 마켓, 홈디포 등이 약 10km 지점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보시는 사진과 같이 두 동의 residential 콘도와 한 동의 amenity 빌딩으로 구성되는데 amenity의 경우 주변에 공동으로 개발하고 있는 다른 프로젝트와 서로 같이 사용할 수 있게 되어 있어서 낮은 관리 비용으로 좋은 시설을 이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겠습니다. Hawksley는 웨스트 밴쿠버 언덕에 위치하고 있어 숲으로 둘러싸인 도로를 달려가다 보면 오른쪽으로 멋진 바다와 밴쿠버 다운타운까지 구경할 수 있는 조망권을 가진 동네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Hawksley가 건설된 장소에 도착하였습니다. 지금 보시는 언덕에 Hawksley뿐만이 아니라 다른 멋진 주택들도 함께 건설되어 업랜드라는 고급 주택 커뮤니티로 이 지역 일대가 변경될 예정입니다. Hawksley 프로젝트에서 바라볼 수 있는 멋진 바다의 조망입니다. 저 멀리 밴쿠버 다운타운까지 바라보이고 Hawksley는 거의 모든 유닛들이 남쪽을 바라보고 있어서 이 멋진 조망들을 늘 볼 수가 있습니다. 밴쿠버 다운타운도 약 16분이면 도착 가능하고 뒤편에는 숲으로 둘러싸여져 있어서 공기도 상당히 좋은 편이고 바다 조망도 가능한 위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Hawksley의 sales center 둘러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검정 건물이 3층 규모의 업랜드 커뮤니티에서 이용할 수 있는 amenity 빌딩입니다. 업랜드 커뮤니티에 입주하시는 분들만 이용이 가능한 amenity 빌딩이고 amenity 빌딩 내부에는 요가 스튜디오, 피트니스 센터, music room과 워크샵, dog wash 등이 제공됩니다. Hawksley는 총 두 동으로 구성되어져 있고 지금 보시는 건물은 이스트 타워입니다. 구성은 one bedroom부터 one bedroom plus den, two bedroom, two bedroom plus den, 그리고 3 bedroom으로 구성되고 2 bedroom에 lock-off unit까지 달려있는 별도로 렌트할 수 있는 unit을 lock-off unit이라고 하는데 그런 유닛들도 있고 저층부에 2 bedroom과 3 bedroom의 Townhouse와 Penthouse로 구성됩니다. 제일 작은 사이즈는 587 square feet부터 1686 square feet까지 다양한 사이즈를 제공합니다. Hawksley의 분양 조건은 예상 입주일은 2025년 여름 예상되고 deposit은 20%로 5%씩 나누어서 분납하시면 되는 조건입니다. 월 strata 비용은 square feet당 60센트가 책정될 예정입니다. 모든 세대는 주차장이 포함되었고 one bedroom과 one bedroom plus den은 주차장이 한 대가 포함된 조건이고 two bedroom 이상은 주차장이 두 대가 포함된 조건입니다. 주차장이 더 필요하신 분은 추가로 주차장도 추가 구매하실 수 있는 조건입니다. 모든 주차장은 전기차 충전이 가능한 EV parking이고 storage locker도 포함된 조건입니다. 또한 여름철에 시원하게 지낼 수 있도록 에어컨도 포함된 조건으로 분양 중에 있습니다. Hawksley의 분양 가격은 587 square feet의 one bedroom 기준으로 80만 불 초반대부터 분양 시작합니다. Hawksley는 도심지에서 멀지 않은 곳에 자연을 가까이 느낄 수 있고 멀리 도시의 야경과 바다 조망까지 느낄 수 있고 좋은 학군과 스키, 스노우보드, 하이킹 모든 것을 편하게 즐길 수 있는 웨스트 밴쿠버에 위치한 고급 콘도입니다. Hawksley에 대해서 좀 더 궁금하시거나 구매 희망하시는 분은 전화 문의 주시면 자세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